지난주 한빛부대 13진의 조리병 주특기 훈련에 이어 제2탄 공병훈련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2021년 1월 남수단으로 파병 예정인 한빛부대 13진은 추운 겨울도 후끈 달아오를 만큼 열정과 집념으로 만반의 태세를 갖추고 있다는데요. 자, 그렇다면 과연 한빛부대 13진 공병 주특기 교육은 어떻게 이루어질까요? 지난 10월 자운대 공병훈련장에서 펼쳐진 공병 주특기 교육. 100여 명의 공병이 모여 저마다 실전 감각을 키우기 위한 실기 교육을 받았습니다. 총 2주간 교육이 이루어졌는데요. 1주차엔 땅을 파거나 깎는 굴삭기, 땅을 평평하게 하는 그레이더, 땅을 단단하게 다지는 진동롤러와 흙과 돌을 덤프트럭에 옮겨주는 로우더, 다양한 짐을 싣는 15톤 덤프트럭과 같은 장비의 기본 조작 능력과 운용 능력을 익혔습니다.
면허 있어야 되는 거예요.
어우, 그럼요. 당연하죠. 한빛부대 13진에서 장비를 운용하는 인원은 60여 명 정도 되는데요. 기본적으로 전문 장비를 운용하기 위한 국가 자격증 취득자들이랍니다. 그리고 파병을 가기 위해선 군에서 발급하는 군 면허증도 추가로 취득해야 한대요. 그야말로 전문 인력, 고급 인력인 거죠. 2주차엔 파병 지역인 남수단의 도로 상황을 가정해 장비를 투입하고 도로 복구와 개설, 배수로를 설치하는 훈련을 했습니다. 한빛부대 13진 공병의 주요 임무는 MSR 보수작전인데요. 여기서 MSR이란 Main Supply Road, 주요 보급로를 뜻합니다. 이번 파병에선 주둔지인 보르 지역에서 피보르 지역까지 197km, 또 보르에서 망겔라까지 125km의 거리를 복구하고 개설하는 작업을 해야 한답니다. 우리나라와는 전혀 다른 환경이다 보니까 공사를 하는데 어려움이 참 많다는데요. 건기와 우기가 극명하게 나뉘는 나라다 보니 비가 오면 그동안 공사한 도로가 허물어지기 일쑤여서 정말 고생이 이만저만이 아니래요. 게다가 요즘 코로나19 상황 때문에 현지 답사가 제한되어서 지도와 사진으로만 공사 계획을 세우고 있답니다. 거기에 공사를 할 땐 방호복과 마스크까지 착용하고 작업을 해야 한답니다. 어우, 생각만 해도 정말 더우시겠어요.
MSR을 잠깐 설명해 주시면.
보통 MSR 주 보급로를 개설하고 복구하는 게 다 군사적인 이유라고 생각들 하시죠? 하지만 이보다 더 중요한 이유는 남수단의 각 부족 간의 화합을 위해서랍니다. 도로가 차단되면 부족 간의 분쟁과 갈등이 생기기가 쉽대요. 그래서 유엔과 한빛부대는 도로 개설을 통해 각 부족 간의 소통과 교류를 원활히 하도록 환경을 조성하고 있답니다. 거기에 또 한빛직업학교를 운영한대요. 현지인들에게 교육 공간과 장비, 기술을 제공해서 자립을 돕는 역할을 하는 건데요. 파병 기간 동안 몸이 10개라도 부족하겠어요. 그래도 남수단에서 대한민국의 위상을 드높일 한빛부대 13진 여러분, 제가 항상 응원할게요. 바바족 여러분, 다음 주 한빛부대 13진 주특기 교육 3탄도 기대 많이 해주세요. 여러분, 아로미가 진행하는 뉴스바바 어디서 보실 수 있는지 아세요? 유튜브 국방TV와 새롭게 개설한 국방뉴스 채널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보시고 나서 꼭 해야 하는 것 뭔지 아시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해요. <laughs> 안녕. 계속해요? <laughs>